쌩쌩, 예?
약한데? 약해요. 쌩쌩누리가 뭐지요, 대표님은? 품목이?
저 곤충, 곤충.
예? 곤충.
예,
이 상태에서 괜찮은 것 같네요. 예, 봐도.
식용곤충인데, 아, 쌩쌩누리.
예.
난 딱 갑자기 안, 예.
컨셉은 이건데 좀
갑자기 난 안 오는데, 다.
붙일 게 없어가지고.
대표님 생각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써드려요, 그냥? 네, 저 좀 약한데. 쌩쌩누리는. 어디서 키우죠? 의령에서?
예.
몇 년 됐어요?
좀 한 2년,
그분이 이거 부장하신 분이 자기가 다 사간다고 그래서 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사가요?
지금 안 사가죠.
내가 볼 때는 그게 좀 문제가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지금 개인 판매하려고 하는 거죠.
그분한테 살 때는 그분이 내가 생산한 거 수매한다고 하는 조건으로 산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렇죠.
하고 나서 키우다 보니까 조금 봤더니 이제 지금은 못 받는다.
처음은.
이유를 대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내가 지금 못 받게 돼 있다.
예, 예.
사정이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갔는데 돈을 안 주는 거죠.
아, 그러면은 돈을 안 주니까 자연적으로 못하게 만들었네.
이제 나몰라라 이렇게 하는 거죠.
내일 있잖아요.
말하자면.
내일 강사 주제가 그대로
얘 이름이 뭐예요? 곤충 이름이?
귀뚜라미.
귀뚜라미죠?
예.
잘못 올렸는가 찾아갖고 이거 1시로 해놨더라고. 오전 1시로 해놨더라고.
귀뚜라미.
아니, 강사님이
귀뚜라미니까 누리가 좀 비슷하네. 근데 좀 확 안 와닿는데.
원래 제가 예전에 뚜리누리 이런 것도 썼거든요.
그것도 좀 그렇고요.
그때는 알고
귀뚜라미 보일러도 있잖아.
그래서 귀뚜라미는 이제 보통 뭐 뚜라미, 라미도 쓰고 다른 사람들 보면 그런 거 그렇게 쓰기도 하거든요.
오전 1시. 오전 1시 맞죠?
쌩쌩도 저기 있어서 좀 안 좋은데, 쌩쌩누리가. 좀 건강해 보이고 막 씩씩해 보이기는 할지 모르지만 좀 대표님 좀 생각 더 해보시죠. 어떻게 쓸래요? 써드려요?
네, 일단 뭐 제가 많이 생각했거든요.
오긴 오겠습니다. 오전 1시 해놨더라고. 그래, 이렇게 맞죠?
사실 그전에도 생각했는데.
나 하여튼 몰라. 나 해드릴게.
그게 이따 6시 받았는데, 원래 6시부터 10시까지요. 근데 이제 비 온다고 이 강사님이 내가 이제 다른 강사님이에요. 근데 변경이 됐는가, 이제 문자 오긴 오겠습니다. 3일. 예, 내일 모레. 이틀. 예, 이틀. 목요일. 예, 오겠습니다. 아침에 문자 보내줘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거를 오전 1시에 돼. 내 오전 강사님 말고 이번에는 바뀐다더라고, 아까 보니까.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뭐, 그래도 뭐, 1시, 오전 1시 적어놨거든요. 원래는 오전 1시.
이 귀뚜라미 이거 잘 지어야 되는데 이거 이름이 어려워요. 원래 그거는 식용으로 내가 볼 때는 쉽진 않은데 옛날에 저기 어디지? 박달재 거기 내가 해주는 것도 있는데 거기 박달재 예 그거 거기 내가 글씨도 써줬는데 그 친구도 좋다고 하긴 했는데 박달재 무슨 군뱅인가 제천 농업기술센터 가서 내가 강의하다가 했는데 대표님 일단 생각 더 해보시고 더 좋은 거 있으면 다음 시간에 얘기하세요.
아, 박달재, 예. 박달재 군뱅이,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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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내가 볼 때 좀 아쉬워서 예, 그게 조금 쌩쌩 우리가.
예.